네, 찬미 예수님 안녕하십니까? 김학현 미카엘 신부입니다. 네, 제 소리 잘 들리시죠? 네, 제가 지금 휴대폰으로 확인하고 있는데 잘 소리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네, 제 노트북 화면에 <laughs> 제 얼굴이 보이지 않아가지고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하여튼간 지금 방송은 어찌되었건 잘 되고 있는 듯합니다. 네, 김루시아님, 찬미 예수님 안녕하십니까? 인사해 주셨습니다. 그래요. 네, 오늘 우리 묵주기도 하러 모였습니다. 성주간이고요. 성삼일을 앞두고 있죠. 네, 여러분들의 성삼일과 성주간은 어떠실 것 같습니까? 준비 잘 되고 계시죠? 네. <laughs> 네, 현은숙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좋습니다. 네, 오늘 정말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네, 봄 날씨, 정말 이 부활을 앞두고 정말 멋진 날씨, 봄과 따뜻함, 그런 기운이 물씬 느껴지는 아주 좋은 날씨에 우리 함께 묵주기도 하겠습니다. 네. 밖에 나가서 하면 더 좋을 텐데요. 그죠? <laughs> 지금은 제 사무실에 있습니다. 네. 지금 밖에 아주 화창하고 또 공기도 맑고 오늘 미세먼지 좀 적은 것 같은데 맞나요? 네. 좋은 날 주신 우리 주님께 감사드리면서 우리 함께 묵주기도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저희 아버지께서 대장 내시경을 하셨습니다. 기억나시겠지만 저희 아버지가 대장암 수술을 받으시고 항암 치료도 하시고 지금은 아주 건강을 회복하셨지만 그래도 병원에서 확인 차원으로 하는 정기 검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대장 내시경, 썩 그렇게 좋은 검사는 아니죠. 네.
속도 비워내야 하고, 네, 많이 힘든 검사인데 아버지께서 잘, 네, 검사 받으셨다고, 네, 검사 끝나자마자 점심 식사로 죽도 아주 맛있게 드셨다고, 네, 하니 정말 다행이죠. 네, 다들 여러분들의 덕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함께 기도하고 또 함께 응원함으로써 저희 아버지뿐만 아니라 이 기도에 참여하시는 분들, 또 이 기도에서 은총을 받고 힘을 내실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네, 그렇죠. 현은숙님, 비온 뒤에 화창합니다. 맞죠? 네, 비온 뒤에 땅이 굳는 것처럼 지금은 뭐 그 표현보다는 비온 뒤에 새싹이 파릇파릇하게 이렇게 피어날 것이고요. 네, 꽃잎도 너무나 예쁘게 필 것입니다. 그렇지 않아도 뭐 진달래, 개나리, 뭐 꽃이 엄청 많죠 지금. 네, 아주 예쁜 꽃들이 하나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 테오필리아 수녀님, <gasps> 어떻게 해요? 양주는 아침에 눈이 왔다고 하네요. 네, 그렇군요. 강원도에 눈이 많이 왔죠. 네. 맞아요. 서울은 화창한 봄입니다, 수녀님. 네, 부러우시죠? <laughs> 양주도 좋을 겁니다. 금방 또 양주에도 봄이 올 겁니다. 특히 이번 주일을 우리 부활절로 지내면서 봄 기운이 물씬 느껴질 것이고요. 게다가 생명이신 그리스도의 부활이니만큼 하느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력 그리고 그 부활의 희망, 네, 그런 것들이 우리와 함께 있을 것입니다. 네, 정순천님, 네, 반갑습니다. 정순천님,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저희 아버지께서 대장암을 잘 받았다고 하니, 아, 대장암이래. <laughs> 대장 내시경 잘 받았다고 하니, 네, 감사하는 마음으로 저는 기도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어떤 기도 지향을 갖고 오늘 묵주기도 오셨습니까? 여러분들께서 기도하고 계시는 가족들 또는 친구분들, 교우분들 위해서 이 묵주기도 고통의 신비 함께 바치면 좋겠고요. 또 부활을 앞둔 모든 신자분들이 정말 주님의 은총과 사랑을 가득히 받아서 우리 모두 함께 부활하기를 바라는 묵주기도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활절을 앞두고도 참 전 세계에 여러 가지 걱정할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전쟁, 테러, 그죠? 기근, 기아, 네, 뿐만 아니라 어떤 정치적인 갈등, 네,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잘 돌봐주시기를 우리 모두 함께 이 기도 중에 바치면 좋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죠? 자, 그러면 우리 함께 묵주기도 고통의 신비, 네, 성주간, 네, 스페셜 버전입니다. <laughs> 성주간이니까, 네, 성주간이니까 아주 뭐 늘 우리는 특별한 마음으로 우리 묵주기도 하지만 오늘은 더 특별한 마음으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네, 시작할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전능하신 천주 성부 천지의 창조주를 저는 믿나이다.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으로 인하여 동정 마리아께 잉태되어 나시고 본시오 빌라도 통치 아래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묻히셨으며 저승에 가시어 사흘날에 죽은 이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천주 성부 오른편에 앉으시며 그리로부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하고 보편된 교회와 모든 성인의 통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육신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삶을 믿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고통의 신비 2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매맞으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고통의 신비 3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가시관 쓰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고통의 신비 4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고통의 신비 5단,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을 묵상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수님, 저희 죄를 용서하시며 저희를 지옥불에서 구하시고 연옥 영혼을 돌보시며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돌보소서. 모으시며 사랑이 넘친 어머니, 우리의 생명, 기쁨, 희망이시여. 당신 우러러 하와의 그 자손들이 눈물을 흘리며 부르짖나이다. 슬픔의 골짜기에서 우리들의 보호자 성모님, 불쌍한 저희를 인자로운 눈으로 굽어보소서. 귀양살이 끝날 때에 당신의 아들 우리 주 예수님 뵙게 하소서. 너그러우시고 자애로우시며 오 아름다우신 동정 마리아님, 천주의 성모님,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외아드님께서 삶과 죽음과 부활로 저희에게 영원한 구원을 마련해 주셨나이다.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함께 이 신비를 묵상하며 묵주기도를 바치오니 저희가 그 가르침을 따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기도가 끝났으니 가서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화를 나눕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처음에 기도 시작하면서 그 세팅을 좀 확인하느라고 제가 고통의 신비 1단 지향을 말을 안 한 것 같아요. <laughs> 맞나요? <laughs> 나중에 영상을 좀 돌려봐야 되겠습니다. 이거 죄송합니다. 그래요. 저희 아버지 대장암 수술 또 치료 이후에 건강 회복하셔서 지난주에 대장 내시경 하셨고 지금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십니다. 우리 테오필리아 수녀님께서 저희 아버지 프란치스코 님의 건강 위해서 기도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또 제가 기억하는 분들 제 기도 리스트에 건강을 위해서 제가 기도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그분들에게는 어쩌면은 굉장히 아픔으로 올 수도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아픈데, 난 이렇게 괴로운데, 우리 가족은 이렇게 힘든데, 우리 가족은 이렇게 아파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부활이 무슨 의미가 있어? 네, 그렇지만 고통 중에 있는 예수님께서 고통 중에 있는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죠. 네. 예수님께서 저희들의 고통 안에, 우리의 삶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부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성주간 또 성삼위를 통해서 우리는 그 모습을 전례 안에서 확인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우리 일상 안에서 예수님의 현존, 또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손길은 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많이 힘드시겠지만 기운 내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가족들 안에서 더 많은 이야기 나누시고 더 많이 응원하시고 더 많이 웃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저도 성삼일 잘 지내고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다음 주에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다음 주 화요일에 만나서 여러분들 모두 부활하셔서 더 맑고 더 거룩하고 더욱더 성스러운 모습으로 우리 함께 모여서 기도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댓글창에 많은 분들이 글 남겨주셨어요. 네, 현은숙님 감사하고요. 박영자님 고맙습니다. 그리고 수녀님 감사하고요. 테오필리아 수녀님, 그리고 정순천님 감사하고요. 김루시아, 또 베로니카 장 선생님, 우리 샌프란시스코 고맙고요. 네, 윤희님 감사합니다. 네, 아마 댓글창 잘 못 쓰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저희 기도팀 중에. 괜찮습니다. 뭐 이렇게 몇몇 분들은 이렇게 글 써주셔서 제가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채팅 남겨지 남기지 않으셔도 제가 잘 여러분들의 기도 지향 받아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요. 우리 그러면 부활 이후에 다음 주 화요일에 만나서 기도할게요. 여러분들 미리 부활 축하드리겠습니다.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여러분들 안녕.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국외방선교회 김학현 미카엘 신부였습니다.